고개 숙여 그대에게 사랑한다 고백했죠. 고개 들어 그대가 헤어지자 말했죠. 사랑하는 그대여 떠나지 말아줘. 혼자 남은 내 곁에 있어줘요. 내가 미워도 오늘처럼 비가 오면 그대가 생각나 비 맞으면서 울어요. 그대 그리며 살아요. 그렇대요. 그때가 생각나 아름다운 그대의 모습이. 하지만 그대 지금 울잖아. 고개 숙여 그대에게 사랑한다 고백했죠. 고개 들어 그대가 헤어지자 말했죠. 사랑하는 그대여 떠나지 말아줘. 혼자 남은 내 곁에 있어줘요. 내가 미워도 오늘처럼 비가 오면 그대가 생각나 비 맞으면서 울어요. 그대 그리며 살아요. 사랑하는 그대여 떠나지 말아줘. 혼자 남은 내 곁에 있어줘요. 내가 미워도 오늘처럼 비가 오면 그대가 생각나 비 맞으면서 울어요. 그대 그리며 살아요.
난 오늘 처음 해봤어요. <laughs> 처음 해본 거 맞아요. 이 노래는 오늘, 오늘 처음 봤는데, 어, 노래 좋네요. 근데 노래도, 노래도 잘하고, 예, 노래, 노래를 잘하니까 노래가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자, 벌써 이 밤이, 이거 누가, 누가 이렇게 오래된 노래 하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자, 벌써 이 밤이 지나고 안혜지 노래. 아, 그런 건 이제 요즘에 안 하더라고요. 예. 요즘엔 딴 분들도 그런 노래 안 해요. <laughs>
어떤 말도 소용없고 화만 내는 너를 보면 내 마음은 정말 답답해. 나만 보면 이유 없이 돌아서 버리고 나서 항상 그렇게 그대 다시 나에게 사랑한다 말할 걸 벌써 이 밤이 다 지나고 아침이 그대 이제는 그런 말하지 마. 우리 언제나 서로 사랑하지. 그대 이제는 눈물 흘리지 그대 떠나면 나도 떠나가네. 어떤 말도 소용없고 화만 내는 너를 보며 내 마음은 정말 답답해. 나만 보면 이유 없이 돌아져 버리고 나서 항상 그렇게 그대 다시 나에게 사랑한다 말할걸. 벌써 이 밤이 다 지나고 아침이 그대 이제는 그런 말하지 마. 우리 언제나 서로 사랑하지. 그대 이제는 눈물 흘리지 마. 그대 떠나면 나도 떠나가네. 어떤 말도 소용없고 화만 내는 너를 보며 내 마음은 정말 답답해. 나만 보면 이유 없이 돌아져 버리고 나서 항상 그렇게.
자, 이어서 예. 조용필의 꿈. 누가 이렇게 오래된 노래들 하는 거예요, 도대체? 에?
화려한 곳을 그리며 찾아왔네. 그곳은 춥고도 험한 곳. 여기저기 헤매다 초라한 문턱에서 뜨거운 눈물을 머금는다.
찾아 여기 꿈을 찾아 여기에 괴롭고도 험한 이 길을 왔는데 이 세상 어딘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그 누구도 말을 않네. 저마다
고향을 찾아가네. 나는 지금 홀로 남아서 빌딩 숲을 헤매다 초라한 골목에서
뜨거운 눈물을 먹는다. 저기 저 별은 나의 마음 알까, 나의 꿈을 알까. 괴로울 때 슬픈 노래를 부른다. 슬퍼질 때 차라리 나 홀로 눈을 감고 싶어. 고향의 향기 들으면서. 별은 나의 마음 알까, 나의 꿈을 알까. 괴로울 때 슬픈 노래를 부른다. 이 세상 어딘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그 누구도 말을 않네. 슬퍼질 때 차라리 나 홀로 눈을 감고 싶어.
고향의 향기 들으면서 고향의
고양이 소리가 나네 갑자기요. 예. 예, 고양, 고양이 소리가, 고양이 향기를 들으면서 예, 갑자기 고양이 소리가. 조용필의 기다리는 아픔 갈게요. 음, 알겠습니다. 아니면 되죠?
고독한 이 가슴에 외로움을 심어주고 초라한 내 모습에 멍울을 지게 했다. 함께한 시간보다 더 많이 가슴을 태워 사랑한 날보다 더, 더 많이 아파했다. 아픔 속에 지워야 할 사랑이며 고개 숙인 향기마저 데려가지. 눈을 떠도 감고 있는 내 그림자 그대에게 가고 있는데 날 위해 힘들다 말해줘. 내가 기다릴 수 있게 해줄래. 돌아와 베어진 가슴에 눈물이 마를 수 있게.
아픔 속에 쉬어야 사랑이냐 고개 숙인 향기마저 데려가야지. 눈을 또 감고 있는 내 그림자 그대에게 가고 있는데 날 위해 힘들다 말해줘. 내가 기다릴 수 있게 해줄래. 돌아와 베어진 가슴에 눈물이 마를 수 있게, 눈물이 마를 수 있게.
아, 방황? 방황. 방황. 구창모 노래. 그래요. 예.
나의 거리에 어둠이 또 밀리면 하늘에 작은 별 하나 그 길을 따라 나 홀로 가니 허전한 발길 뿐이네. 보랏빛 도는 작은 가로등 밑에 휘파람 불며 걷다가 불꽃 창문을 보니 쓸쓸한 마음. 바람아 불어라 작은 나의 죽밤에 쓸쓸한 바람아 불어라 작은 나의 허전한 맘 지우게.
바람결에 떨어지는 낙엽처럼 외로워지네.
자, 여기까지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유.